김진영은 7월 21일 이후 63일 만에 데뷔 두 번째로 선발 등판합니다. 임창용은 선발로서 최근 3경기 연속 6이닝 이상을 소화한 바 있었습니다. 정근우, 이용규가 함께 출루했고 노아웃 주자 2루와 3루입니다. 이어지는 3번 타자 송광민 5구 삼진 아웃. 임창용 오늘 최고 구속이 나왔고요. 148km 패스트볼이었습니다. 원아웃. 4번 타자 제러드 호잉 2구 받아쳤고 느린 땅볼입니다. 3루수 이범호가 1루 선택. 일단 땅볼로 정근우를 불러들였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선취점을 뽑습니다. 스코어는 1대0. 투아웃 주자 3루 이어집니다. 5번 타자 이성열 3-2 풀카운트 7구. 다시 한번 느린 땅볼, 이번엔 안치홍 쪽입니다. 3아웃. 임창용이 실점은 했지만 노아웃 주자 2, 3루에서 1실점 선방으로 보입니다. 연속 볼넷으로 노아웃 주자 1, 2루 상황. 6번 타자 이범호 3-1 5구 받아칩니다. 갑니다. 이범호의 타구 넘어갑니다. 역전 3런 홈런. 단숨에 역전하는 기아 타이거스. 스코어는 3대1. 볼넷 두 개가 이런 결과로 이어지는군요. 이범호의 시즌 18호 홈런. 이범호가 9월에 첫 홈런을 쏘아 올렸고 이제는 기아 타이거즈가 이 경기를 리드하기 시작합니다. 다음 7번 타자 최원준 1-1 3구 또 하나의 안타. 최원준도 안타로 출루했고 다시 노아웃 주자 1루. 이렇게 되자 한화가 빠르게 대처하는데요. 선발 김진영이 2회 노아웃에서 내려갑니다. 두 번째 투수 김민우가 올라왔습니다. 김민식의 볼넷으로 노아웃 주자 1, 2루. 9번 타자 이명기 왼쪽입니다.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페어볼. 2루 주자 홈으로, 1루 주자 3루에서 세이프. 이명기의 1타점 2루타. 6타자 연속 출루하는 기아 타이거즈입니다. 스코어는 4대1. 노아웃 주자 2, 3루 찬스 이어가는 기아입니다. 1번 타자 로저 버나디나 2구 1루수 땅볼. 자, 그리고 정근우가 몰고 갑니다. 2루 주자, 2루 주자 태그 아웃. 2루 주자 이명기를 루상에서 없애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정근우의 수비로 원아웃 주자 1, 3루가 됐습니다. 다음 2번 타자 김선빈 타석 1루 견제 1루에서 세이프. 세이프 판정이 나왔는데 한화에서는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판독 결과는 어떨까요? 최종 판정 아웃이군요. 1루 주자가 또 루상에서 사라집니다. 이제 투아웃 주자 3루에서 김선빈 삼진 아웃. 김민우가 노아웃 2, 3루에서 추가 실점을 막았습니다. 호잉의 안타와 도루가 있었고요. 원아웃 주자 2루 상황. 6번 타자 양성우 양성우의 타구 좌중간 좌익수 다이빙 캐치 실패합니다. 2루 주자 호잉이 득점. 양성우의 적시 2루타. 한 점을 추격하는 한화 이글스 스코어 4대2 2점 차로 좁혀집니다. 다음 하주석의 땅볼로 투아웃 주자 3루가 됐습니다. 여기서 삐까번쩍한 타구를 날려줄 수 있을까요? 타석의 8번 타자 강경학. 5구 받아쳤습니다. 이 타구는 삐까번쩍합니다. 동점 투런. 한화 이글스의 강경학입니다. 스코어는 4대4 원점으로 강경학의 시즌 5호 홈런, 후반기 들어서 첫 홈런이기도 합니다. 강경학의 커리어 하이 시즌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제 양 팀은 다시 한번 나란히 서서 또 한 번 출발하게 됐습니다. 스코어 4대4. 버나디나가 안타 후에 상대 실책으로 3루까지 와 있습니다. 원아웃 주자 3루에서 최형우 6구 땅볼입니다. 이 타구는 유격수 뚫었습니다. 오늘도 타점. 6경기 연속 타점. 최근 17경기 26타점의 최형우입니다. 스코어는 5대4. 원아웃 주자 1루 4번 타자 안치홍. 안치홍의 타구는 왼쪽에 깊숙한 코스에 떨어졌습니다. 1루 주자 최형우 3루에 멈췄습니다. 안치홍의 2루타. 원아웃 주자 2, 3루. 기아는 리드 그 이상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원아웃 2, 3루 주자를 놓고 5번 타자 유민상. 4구 스윙 삼진 아웃. 김민우가 체인지업으로 중요한 삼진을 잡았습니다. 투아웃. 이어지는 6번 타자 이범호. 2-2. 5구 스윙 인정됐습니다. 낫아웃 상황. 1루에 뿌리면서 3아웃. 이번엔 커브였습니다. 김민우가 주자 2, 3루에서 추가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선두 정근우가 안타로 나가 있고요. 2번 타자 이용규 초구 어호 몸에 맞습니다. 노아웃 주자 1, 2루. 이번 5회 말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 휘몰아치는데요. 결국 몸에 맞은 볼 이용규는 부상으로 1루에서 대주자 장진혁과 교체됐습니다. 다음 송광민 1루수 직선타. 송광민이 1회 5회 연이어 노아웃 1, 2루 찬스에서 아쉬움을 삼킵니다. 임창용이 승리 요건 갖추지 못하고 내려갑니다. 임기준이 올라왔습니다. 타석에 제러드 호잉 끌어왔습니다. 1루수 막아놓고 베이스터치. 투아웃 주자는 2, 3루가 됩니다. 최원준의 호수비가 한화의 득점을 막았습니다. 다음은 이성열. 스트레이트 볼넷이 나오면서 비어있던 1루마저 채워졌습니다. 이제는 투아웃 주자 만루. 여기서 기아는 또 한 번의 투수 교체입니다. 세 번째 투수 김윤동이 올라왔고 한화도 승부처로 봤습니다. 대타 김태균을 타석에 세웠습니다. 대타 김태균 스윙 삼진 아웃. 잔루만루. 경기 중반에 중요한 승부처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7번 타자 하주석이 선두입니다. 유격수 쪽 빠졌습니다. 6번의 공격에서 현재 4번의 선두 타자 안타가 이루어지는 한화입니다. 노아웃 주자 1루. 8번 타자 강경학 풀카운트. 볼넷. 7번, 8번 타자를 모두 출루시키는 김윤동입니다. 노아웃의 주자는 2명. 다음 9번 타자 최재훈입니다. 초구 번트를 댔고요. 투수가 잡고 1루로 최재훈의 희생 번트로 원아웃 주자 2, 3루. 안타 하나면 역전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음 정근우의 고의사구 후에 원아웃 만루에서 팻딘이 올라왔습니다. 원아웃 만루 대타 백창수 삼진아웃 투아웃. 팻딘이 만루 위기를 막아낼지 오늘 3타수 무안타로 침묵했던 송광민과 승부하겠습니다. 3-2 풀카운트 6구 바깥쪽 볼을 밀어칩니다. 넘어갑니다. 팻딘이 주저앉습니다. 세 번 잠자고 있던 송광민이 드디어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서 깨어나는 순간입니다. 투아웃 3-2 풀카운트에서 터진 역전 만루포. 올 시즌에만 3개의 만루 홈런 송광민. 스코어 8대5 재역전 한화 이글스. 8회 초 투아웃부터 정우람이 올라와 있습니다. 9회 초 노아웃 1, 2루 상황. 4번 타자 안치홍 3-2 8구 볼넷. 자, 이번 9회 초에 김선빈, 최형우의 연속 안타, 안치홍의 볼넷, 석점차 상황, 노아웃 주자 만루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노아웃 주자 만루에서 대타 김주찬 2구 걸렸습니다. 넘어가면 또 역전 만루포인데 잡혔어요. 3루 주자 득점. 희생플라이가 되면서 한 점만 올리는 기아 타이거스. 스코어는 8대6. 아, 엄청난 타구였습니다. 원아웃 주자 1, 2루. 이어지는 6번 타자 이범호 역시 3-2 풀카운트 승부. 7구 들어왔습니다. 삼진아웃. 정우람의 체인지업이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했습니다. 투아웃. 투아웃 주자 1, 2루 또 한 번의 대타 정성훈. 1-1에서 3구 때렸습니다. 높이 솟아올랐습니다. 내야 2루수 강경학이 잡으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8대6. 한화 이글스가 재역전승을 거두면서 연패를 끊고 기아의 연승을 멈춰 세웠습니다. 한화는 올 시즌 기아와의 시즌 전적 9승 4패 우위를 이어갔습니다.